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EBS 수능특강 라이트 개정판이죠. 예, 19년도 개정판 수업 진행 중이고 4강 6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문의 핵심 소재는요, 다양한 문화체험 기회의 필요성이 되겠고요. 요거를 이제 영어로 한번 바꿔봤어요. 학생들이 다양한 문화들을 culture 약간 오타인 것 같네요. 그렇죠? cultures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는 것에 있어서의 중요성, 뭐 이 정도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많은 학생들은 lack, lack은 이제 동사로 쓰였으니까 부족하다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무엇이 부족하냐 하면 삶의 경험이 부족한 거죠. 근데 어떤 경험인지를 뒤에서 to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집니다. 뭐뭐 할 수 있는 경험, to부정사라는 것 기억하시고요. To imagine that people in other cultures live, behave, and believe differently. 뭐냐 하면 여기서의 that은요, 접속사 that이에요. 그러니까 that 이하를 상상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로 쓰인 that이기 때문에 다른 걸로는 못 바꾸고요. 예, what도 안 되겠고요. 그러면 무엇을 상상하는지를 설명해 줄 텐데 다른 문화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겠죠. 예, 다른 문화에 있는 사람들이 살고 행동하고 믿는 것 다르게, 다른 문화에 있으니까 다르게 믿겠죠. 믿고 행동하고 살고 행동하고 믿겠죠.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을 상상할 수 있는 기회, 삶의 기회가 부족하다라는 거죠. 삶의 기회라기보다는 삶의 경험이 부족하다. 이렇게 되겠죠. 당연하죠. 우리가 이제 뭐 미국이고 일본이고 막 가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런 얘기가 첫 번째 나왔고요. 자, 여기서는 어법상 중요한 게 to imagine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experience를 꾸며준다는 것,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이라는 것, 오케이, 그리고 differently까지 알아둡시다. 다르게 믿는 거니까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고 있어서 부사가 나와줘야 된다. 기억하고요. 됐죠? 자, 온라인 collaborations. 온라인으로 하는 공동 작업. 콜라보레이션은 여러분들 TV에도 많이 나온 단어니까 알죠? 공동 작업은 create 만들어 줍니다. authentic ways예요. Authentic ways라고 하는 것은 진짜 이게 authentic은 진짜의 이런 뜻입니다. 진짜의. 이거랑 동의어로 genuine 하나 알아두세요. 이거 꼭 알아두세요. authentic과 genuine 똑같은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믿을 만한 정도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authentic이 진짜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믿을 만한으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동의어로 reliable까지 같이 알아두세요. 예, 믿을 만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살펴봤을 때 way라는 단어는 뒤에서 to부정사가 꾸며줍니다. 아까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렇게 꾸며주는데 중간에 to부정사 앞에는 for 플러스 a, for 플러스 목적격이 나올 수 있는데 이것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to부정사의 행동을 실제적으로 행하는 사람, 이것을 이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원래는 way to가 되면 여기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b라고 할게요. B 할 수 있는 방법, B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는 건데 for A가 들어가면 A가 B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A가 B 하는 방법. 그래서 여기서도 for students 이게 A가 되겠고요. To learn 이렇게 되는 거죠. 이 to learn이 앞에 나와 있는 ways를 꾸며주게 되겠고요. 아시겠죠? 이 형태 기억하세요. Ways for students to learn about 이렇게. 여기까지 먼저 끊을게요. 어떤 장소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믿을 만한 방식을 만들어낸다. 뭐가요? 온라인 공동 작업이. 그러면 이 단어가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문제를 제기했잖아요. 학생들이 뭐가 부족하다. 그죠? 다른 나라 사람들이 다르게 행동하고 믿는 것을 알 길이 없다. 그런 방법이, 그런 경험이 부족하다. 예, 그것에 대한 대안으로서, 방법으로서 온라인 콜라보레이션을 얘기했으니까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해요. places와 they 사이에는 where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관계 부사 where 생략되어 있어요. 혹은 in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where이나 in which. 그냥 which는 안 돼요. 반드시 관계 부사가. 왜냐하면 아, 아니죠. 아, 이거 잘못했어요. 잘못 봤습니다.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네요. 예, 제가 잘못 봤어요. 고치세요. where 아니고요. which 혹은 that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have pp는 현재 완료인데 여기선 경험이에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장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고요. 이 장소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믿을 만한 방법을 만들어낸다. 됐죠? 자, 연결사 잡아두세요. 여기 연결사가 for instance 나왔고요. given that 요 두 가지 정도 잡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For instance는 예를 들어서란 뜻인데 이거는 for example로 당연히 바꿀 수가 있겠고요. 그죠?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cross national sharing between elementary schools in different climates 이렇게 끊어주세요. 동사가 revealed, 주어가 sharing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괄호를 이렇게 두 개로 묶을게요. 이게 cross national이라는 거, cross가 건너가는 거니까 national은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국경을 넘는 이런 뜻입니다. 국경을 넘는. 그다음에 sharing은 교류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다른 기후권에 있는, 다른 기후권이라고 하는 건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그렇죠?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 초등학교죠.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사이에서의 그 국경을 넘는 교류는 Revealed that, reveal은 보여주다라는 뜻이죠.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이 that도 접속사 that이 되겠네요. 그죠? That 이하를 보여준다. 자, 뭘 보여주냐 하면 students in one school, 한 학교에 있는 학생들이 had questions about snow. 어떤 그 눈에 대한 그러한 질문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Which they had never seen. 자, 여기서 which가 중요해요. 이 which의 선행사는 snow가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콤마가 찍혀 있죠. 콤마가 찍혀 있으니까 이것은 which는 계속적 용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문화권, 다른 기후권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라고 치죠. 예, 아프리카 쪽에 있는 초등학교 학생들 사이에서의, 아니죠. 아프리카에 있는 초등학교와 뭐 우리나라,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초등학교 사이에 국경을 넘는 교류는 뭘 보여주냐 하면 어떤 학교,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학교의 학생들이 질문이 있대요. 뭐에 대한 질문이냐면 눈에 대한 질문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눈을, 미친 눈이죠. 눈을 they had never seen, 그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죠. 아프리카에 있으니까 눈이 안 내리니까. <clears throat> 됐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계속적 용법의 which가 나왔고 that이 될 수 없겠고요. 될 수 없겠고 그 다음에 had never seen, 여기는 과거 완료가 나왔다는 것에 주목해야 돼요. 이 과거 완료가 나온 이유는 전체 시제가 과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러한 문화 교류가 있었던 것도 과거인데 그 문화 교류가 있기 전부터, 과거보다 더 과거에, 과거부터 이 학생들은 눈을 본 적이 없는 거니까. 아시겠어요? 예, 이게 보여준 것 그 전부터니까 과거 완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아까 여기는 현재 완료죠? 이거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니까. 오케이? 이거 두 개의 차이를, 시제 차이를 반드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반면에, while은 반면에죠. Partner student. 파트너가 되는 student. 그러니까 이게 어떤 A라는 학교와 B라는 학교의 학생들이 서로 교류를 하는 거니까 파트너는 A한테는 B가 되겠고 B한테는 A가 되겠죠. 이 학생들은 were trying to imagine open air year-round schools예요. Open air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야외란 뜻입니다. outdoor, 야외란 뜻이니까 요거는 야외에 있고 year round는 1년 내내 운영되는, 그러니까 방학 같은 게 없는 거죠. 그런 학교를 상상하고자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서로 문화가 다른 다른 기후권, 되게 멀리 떨어진 기후권에 있는 나라들 사이에서의 초등학생들이 교류를 하니까 되게 궁금한 게 많은 거지. 야, 너네 나라는 눈 온다며? 눈은 어떻니? 뭐 이런 식으로. 야, 너네 나라는 학교가 밖에 있다며? 그러면 어때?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다음 <clears throat> minor differences. minor는 작은 거죠. 작은 차이들조차 are not minor. 작지 않다. 이 학생들에게. 어떤 학생들이죠? Who have never been exposed to. 자, 여기도 중요해요. Have never been exposed to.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expose라는 단어인데 expose는 원래 노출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보면 이 who는 학생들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이거는 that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have never been exposed to예요. 노출된 적이 없는 거니까. 노출시킨 게 아니라 노출된 적이 없는 거니까. 어떤 차이에도 전혀 노출된 적이 없었던 그런 학생들에게는 아무리 작은 차이라도 작은 차이가 아니다라는 거죠. 작은 차이도 큰 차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데다가 그 빈칸을 뚫어놓고 이렇게 되는 거죠. R이 아니라 can be big 이렇게. 그죠? 작은 차이조차도 작지가 않다. 작은 차이조차도 클 수가 있다. 이게 맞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뭐 빈칸을 뚫어서 시험에 낼 수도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흐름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현재 완료 수동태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됐죠? 그다음 <clears throat> 자, given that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 이런 뜻입니다. 이거 숙어로 기억하시고 동의어로 considering 하나 알아두세요. 무엇을 고려해 봤을 때 이런 뜻이죠. 자, 여기 묶어주시고 자, 무엇을 고려해 봤을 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as adult 성인이 되어서 이거죠. 어른이 되어서 will work in international market 국제 시장에서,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암기를 해야 되겠네요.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라 이 문장은 통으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노출을 they received to different culture patterns during school years예요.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 다른 문화적 패턴에 그들이 더 많은 어떤 노출을 받을수록, 더 많이 노출될수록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더 많은 노출을 받는 거니까 더 많이 노출될수록 더 성공적일 것이다. 더 성공적으로 they will make the transition as adult. Make tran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다, 전환하다라는 뜻인데 뒤에 as adult가 나와 있으니까 성인으로 전환될 것이다. 더 성공적으로. 그러니까 학교를 다닌 동안에 다른 문화에 대해서 더 많이 노출이 될수록 더 성공적으로 그들은 더 좋은 어른들이 될 것이다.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해야 할 필요성을 얘기하는 거죠. 어렸을 때. 이거 서술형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근데 이걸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약간 바꾸는 거죠. The more exposed they are to 이렇게 하나 써놓으세요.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clears throat> The more exposure they receive 대신에 the more exposed they are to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어법도 은근히 있고요. 빈칸 나올 수도 있고 연결사도 공부하고요. 단어도 확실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문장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4강 6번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